고객님만의 부동산 전문 매니저 돈이투데이 부동산 돈이투데이입니다. 도데월드 부동산 정보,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재개발, 재건축 용어 정리 편입니다. 지난 포스팅에 너무 에너지를 쏟았더니 한동안 쳐다보기도 싫다가 툭 책 한 권이 손에 잡혔습니다. 한 권으로 끝내는 돈 되는 재건축 재개발. 이거 제가 제 돈 내고 산 겁니다. 진짜 한 장씩 슬쩍슬쩍 넘겨봅니다. 돈이 된다 이거지. 처음에는 진짜 돈 번 이야기만 잔뜩 나옵니다. 언제나 그렇듯 책 쓴 사람들 다 그렇지 하면서도 한 장 또 넘어가고 흥, 안 되겠습니다. 우선은 재건축 재개발 용어부터 정리하고 제대로 공부해봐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 말귀부터 이해할 용어부터 보겠습니다. 돈이투데이 부동산 티비 돈이투데이입니다. 도데월드. 아우. 부동산정보 재개발 재건축 용어 정리편. 먼저 첫 장을 넘겼더니 재건축 재개발 용어 완전 정복해가지고 감정가, 비대율, 권리가액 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감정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가라는 것은 재개발 재건축을 할 때 전문 감정평가사가 조합원들이 보유하고 있는, 소유하고 있는 주택과 땅, 대지 지분 등이 얼마나 되는지를 평가한 금액입니다. 감정평가 시 대지, 건물 면적, 그리고 물건의 종류, 아파트냐, 연립주택이냐, 단독주택이냐, 도로냐, 그런 것들에 따라서 해당 물건의 위치, 또 도로와의 접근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는 것을 감정가라고 합니다. 아파트는 단순히 그 가격이 시세이지만 재개발은 해당 물건을 매수해서 나중에 그 아파트가 되는 권리를 사는 것인데 그 집의 가치가 정확히 얼마인지 파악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업 시행 인가가 난 후에나 조합에서 감정평가를 하게 되는데 그때에서야 평가된 금액으로 알 수 있지만, 그러면 감정평가하기 전에는 집이 크네, 비싸네, 집이 작네, 싸겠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해야겠죠. 그럴까요 진짜?
돼지나 뭐 소처럼 근수 따지는 것도 아니고. 그럼 이제 감정을 평가, 감정평가할 때는 어떤 요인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알아야 할 것이 바로 대지 면적입니다. 그와 함께 또 건물의 면적이 중요하고요. 건물의 오래된 정도를 나타내는 준공연도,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인지 벽돌로 지었는지 등 건물의 구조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지니까 이런 것들을 체크해야 하는 것입니다. 큰 놈이라고 무조건 실한 놈이 아닌 거죠. 또 가치 판단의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위치입니다. 큰 길에서의 접근성, 주변 지역의 분포가 재개발 지역의 부동산 가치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친구를 잘 사귀어야 한다는 어른들 말씀이 새겨야, 새겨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물건의 종류도 감정평가에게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냐 빌라냐 단독주택, 또 도로 중에서 뭐 어떤 것이 가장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요? 아파트? 뭐 그럴 수 있겠는데 그건 저도 잘 모르죠. 어차피 동네마다 케이스마다 다 다른 게 부동산 아니겠습니까? 뭐 같은 대지 면적의 경우라면은 아파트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아파트는 원래 대지 지분이 워낙 낮아, 낮다라는 점도 알고 계셔야 할 겁니다. 오히려 단독주택이 대지 지분은 더 넓은 편이죠. 감정평가 가격이 얼마나 될지에 대한 분석을 한 후에 현재 붙은 프리미엄이 높은지 낮은지 보고 판단하고 투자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옆 동네나 근처에 같은 물건, 그러니까 아파트면 뭐 아파트의 그 어떤 매매 가격, 전세 가격 등을 알아보고 프리미엄 가치를 계산해 볼 필요가 있다는 말입니다. 도니투데이 부동산티비 도니투데이입니다. 도데월드. 이번에는 비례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례율은 종전 가격과 종후 가격을 비교해서 얼마나 상승했는지에 대한 비율을 말하는 것입니다. 재개발 사업성을 가름하는 척도라고 하지요. 그러니까 비계, 비례율은 재개발 완료 후에 주택과 대지의 총 가액에서 총 사업비를 빼고 재개발 전에 주택과 땅의 총 평가액으로 나누고 백을 곱해주면 바로 비례율이 나옵니다. 자, 이거 보시면 한 번에 알아보실 수 있겠죠? 쉽죠? <laughs> 설마. 재개발 완료 후에 그 주택이랑 대지의 총 가액이 뭐냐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조합원에게 분양을 하고 일반인에게 분양을 하면 총 수익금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조합원이나 일반인에 대한 어떤 개념도 아직 제대로 안 된 분들이 있을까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조합원은 자기가 소유한 부동산을 재건축, 재개발 사업 등에 내어놓고 대신 새로 지어질 집의 아파트의 그 같은 것을 저렴하게 분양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사람을 조합원이라고 합니다. 일반인은 그 조합원들이 분양받을 권리를 포기하거나 뭐 팔거나 이러고 나가는 그런 경우에 그것을 사가지고 분양받는 사람을 일반인이라고 하죠. 일 학년 일반, 이 학년 일반 아닙니다. 총수익금액에서 사업을 하는데 들어간 그 비용을 빼주고 그 이익을 종전 자산의 감정평가액으로 나눠주면 그게 비대율이 되는 것이죠. 그럼 과연 이 비대율이 높으면, 다시 말해서 분양에서 들어온 돈이 많거나 이전 집의 감정평가액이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것일까요? 음, 분양가가 높았었기 때문에 들어온 수익금이 많았을 수도 있고, 감정평가를 낮게 하는 바람에 이전 집들 있잖아요. 그걸 낮게 하는 바람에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마냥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도 그럴 게 조합원의 분양가를 높여버리면 사업 수익이 높아진다고 이렇게 겉으로는 보여지겠지만 실제로 조합원들한테 들어가는 돈이 많아져 버리면 사업성이 떨어지는 걸요. 사업성이 높이려고 일반 분양가를 높이면 모르겠지만, 또 일반 분양하는 세대수를 늘리면 모르겠지만, 사업성 좋게 보이려고 조합원 부담이 늘어나는 꼴이 되면 말짱 꽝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또 비대율이 백 퍼센트를 넘으면 초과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래서 조합도 관리 처분을 받을 때 가능하면 비대율은 일단 백 퍼센트에 맞추려고 합니다. 관리처분 인가 전에 비대율이 예를 들어서 백삼십 퍼센트다. 그러면 조합원 분양가를 낮춘다던가 감정평가 금액을 높여서 백 퍼센트를 맞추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감정가가 공시지가 대비 지나치게 높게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비대율이 뭔 의미가 있냐? 어? 비대율이 뭔 의미가 있어? 그냥 어차피 다 백 퍼센트 맞출 건디. 아, 모르시는 말씀입니다. 관리처분 인가가 끝나면 감정평가 금액은 확정이 되고 조합원 분양가도 고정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나 아직, 아직 변동할 프리한 녀석이 남아있습니다. 바로 일반 분양가죠. 뚜둥. 관리처분 당시에 해당 조합에서 예상한 일반 분양가로 책정한 것이 그 분양 시점의 시장 상황, 부동산 시장 상황에 따라 바뀐다는 것이죠.
미분양 나고 막 부동경, 부동산 경기가 침체가 오면 일반 분양가를 낮춰야 되니까 수입은 줄어들게 될 것이고 그런 비대율도 떨어지는 거죠. 근데 반대로 부동산 경기가 활황이 되면 관리처분 인가 시에 책정됐던 그 분양가보다 훨씬 높은 금액으로 분양이 되기도 하니까 비례율이 급격히 상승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비례율은 관리처분이 되고 난 다음에 예상보다 사업이 더 잘 되었는가 안 되었는가를 알 수 있는 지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례율이 높아지면 조합원의 수입도 늘고 조합원에게 환급금도 지급이 됩니다. 투자를 하려면 그 지역의 비례율이 높다 그러면 사업성도 높고 어, 분양도 잘 된다는 의미니까 투자하기에 괜찮다고 볼 수 있겠죠. 그쵸? 도니투데이 부동산티비 도니투데이입니다. 도데월드. 이제 겨우 첫발음 내딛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용어를 알고 시작한다는 게 절반은 먹고 시작한다고 합니다. 어, 제가 그런 겁니다. 저 도니투데이가 몇 차례에 걸쳐서 이제 정리를 해볼 테니까 같이 공부하시고 또 기억하시고 투자에 대해서 한 걸음 더 나가보시죠. To be continue. 다 같이 따라 하실래요? 도데월드 시작. 도데월드.